<clears throat> 예, 이, 저는 지나간 과거를 오랫동안 아쉬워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루하루가 지난, 지날 때마다 아쉽고 후회스러웠던 것입니다. 지난 시간을 돌이켜보면 후회투성이었다고 할 수가 있죠. 이 돌이킬 수 없는 많은 것들이 후회로 밀려왔었습니다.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변해버린 건지 모르게 너무 멀리 와 있었던 것입니다. 후회 속에서 선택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떤 순간에 어떤 순-, 선택을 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 되었던 거죠, 것입니다. 이 문제를 회피하고 싶었던 일들이 결국에는 좋지 않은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내가 뭐 양보하고 이해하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결국에는 나를 더 힘든 상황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야기할 땐 자신의 지난 과거의 고통과 후회, 약, 약, 약점 등을 훈장처럼 말하기도 합니다. 자신이 어릴 때 버림받은 사연이라든가 부모님들의 불화, 고부 간의 갈등, 그 밖에 등등 응? 에, 에 이르기까지 그냥 파란만장합니다. 이 나는 다른 사람들의 푸념을 냉철하게 보지 못했던 것 같, 같았습니다. 이 그 사람들의 안타까운 마음을 이해해야 하고 내가 좋아, 도와줄 것이 없는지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이, 내 성격이, 성격이 쓸데없는 오지랖이라는 것을 늦게 깨달았던, 깨달았던 것입니다. 이, 이런 경험이 없었다면 나는 아직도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운전, 운전대를 잡지도 못하고 시간을 낭비하면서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이 그런 의미에서 나의 과거는 지금의 나를 성장, 성장시킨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 인생은 매 순간이 선택의 연속입니다. 이 식, 식사를 할 때도 짜장면을 먹을 것이냐, 뭐 짬뽕을 먹을 것이냐, 어떤 것을 먹, 뭐 어떤 것을 먹는다고 해도 인생이 별로 달라질 것도 없는데 우리는 매 순간 선택을 연습합니다. 아, 물론 저, 제가 저 같은 경우는 매운 음식을 싫어하기 때문에 짜장면을 선택하지만 수많은 선택을 연습해야 중요성을 선택을 해야 할 때 제대로 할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그러다 보니 나의 과거는 이미 죽었습니다. 이미 끝이 난 과거입니다. 그렇게 나이가 반백살, 즉 인생의, 인생의 반환점이 되면서 그 과거의 삶을 후회한 적이 없, 적도 많았지만 이미 과거는 과거일 뿐입니다. 이 주위 사람들은 모두 습관처럼, 습관처럼 야, 왜 쓸데없는 일을 하느냐고, 하냐고 하느냐고 나보다 더 내, 내 일에 신경을 쓰기도 했습니다. 나는 과거에 얼마의 어떤 적도, 얼마에서 있던 적도 많았습니다. 두려움에 걱정이 일상일 때도 많았습니다. 이 과거는 지나가 지나버렸고 현재인 지금도 지나, 지나가면 과거가 될 텐데 무의미의 죄책감으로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이 과거를 후회하면서 현재를 제대로 살지 못하는 것은 핑계일 뿐입니다. 이 지나가버린 과거 때문에 과거라는 시간, 시간에 머물러서 지금도 행복하지 못하고 미래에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일에, 일에 대해서 걱정하는 시간만 늘어난다면 무슨, 무슨 의미겠습니까? 이 요즘엔, 요즘에는 라떼라는 말로 세대를 구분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는 라떼는 말이야 라고만 하면서 옛날 사람을 자칭하며 자신의 과거를 이야기하면서 자신이, 자신이 지금 행복하지 못한 이유나 성공하지 못한 이유를 과거 탓으로 돌리기도 합니다. 나는 과거에 좋았던 기억을 떠올리면서 지금을 더 힘들게 느끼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또 과거에 안 좋았던 기억을 떠올려서, 떠올리면서 지금을 비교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그냥 현재를 사, 살아야만 하고 시간은 현재가 흘러 과거가 될 것이고 미래가 현재, 현재로 흘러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 오근된 낸시는 나는 과거가 지나갈 때 이미 작별의 키스를 했다 했으면서 자신은 과거를 그리워, 그리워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지 못했던 나의 과거로 되돌아가고 싶지 않, 않, 않습니다. 이 준비되지 않았던 나의 과거를 지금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이 과거로부터 먼 시간을 왔어도 과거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통해서 배우고 성장해서 좀 더 멋진 나로 변화하는 것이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과거의 희생이 아니면 지금의 멋진 나는 탄생하지 못했을 것인, 것입니다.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는 한 가수의 노래 제목처럼 말입니다. 과거는 그 연필로 그린 밑그림 같아서 지우고 싶고 더 잘 그리고 싶은, 싶은 것입니다. 문득 지난 시절의 어리석은 선택을 후회하기도 합니다. 문득 지난 시절에 겪어야 할 일들을 겪으면서 성장하고 더 행복한 자신을 찾은 것입니다. 이 앞으로 더 많은 시간들이 내 인생의 과거로 남을 것입니다. 이 지금 존재하는 곳에 완전히 존재함으로써 과거는 내게 좋은 친구이자 좋은 스승이 됩니다. 이 과거는 일어나야만 했던 일이고 그 모든 일조차 나를 변화시키기 위한 시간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현재를 살아가지만 꿈도 희, 희망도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내가 가진 것은 오로지 지금뿐입니다. 이 나는 과거를 생각하면서 지금 이 순간을 낭비했습니다. 이 과거나 미래를 가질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지금은 놓치고 있었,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그랬더라면, 그때 이렇게 했, 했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으로 지금을 낭비했던 것입니다. 이 과거와 미래에 대한 생각으로 현재를 낭비하는 것은 인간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어렸을 때 부모님께서 맞벌이를 하셔서 할머니 손에서 자란, 자랐던 때가 마, 많았, 많았다는가? 그래서 내가 장, 남이라서 그랬어야 했는다 하며 원망하진 않습니다. 나는 현재 존재, 현재에 존재하라고 자각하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내가 선택한 것은 스스로 잘못된 것이라고 인정하기 싫었습니다. 과거에 대한 죄책감이나 미래에 대한 불안과 걱정으로 현재를 낭비하고 싶진 않았습니다. 내 안에 잠든 거인이 꿈틀거리면서 지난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내 안에 잠든 거인이 꿈틀거리면서 지난 시간들이 주마등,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나는 현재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를 소홀히 했습니다. 내 인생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나의 행복보다 다른 사람을 매일 배려하는 마음에 치우쳐 있었습니다. 어머니께서 고생하시는 것을 보면서 말을 잘 듣는 아들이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내가 스스로 선택한 것입니다. 내가 과거에 어떤 선택을 했든지 간에 과거를 탓하지 않고 나를 사랑하고 이해하기로 했습니다. 오니제이 젤렌스키의 느리게 사는 즐거움이라는 작품 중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걱정거리의 사십 퍼센트는 절대 일어나지 않을 사건들에 대한 것이고 삼십 퍼센트는 이미 일어난 사건들, 이십이 퍼센트는 사소한 사건들, 사 퍼센트는 우리가 바, 바꿀 수 없는 시, 사건들에 대한 것들입니다. 나머지 사 퍼센트만이 우리가 대처할 수 있는 진짜 사건이다. 즉 구십 퍼센트의 걱정거리는 쓸데없는 것이라, 것이라고, 것이라고 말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은 일어나지 않은 일을 걱정하는 데 시간을 보냅니다. 과거에 일어나지, 일어난 일을 다시 거울이면 그 생각에 의해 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사람은 그 생각에 의해서 원하는 것이 나에게 옵니다. 생각한 것에 의해 행동하면 그것을 받게 됩니다. 지난 과거에서 더 이상 행동할 수가 없습니다. 아직 오래 오지 않은 미래에 일어날지 모르는 상황에 대비해서 미리 계획을 세우느라 시간을 낭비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어떤 고-, 상황이 일어나더라도 최고의 선택으로 대응하면 됩니다. 나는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합니다. 현재에 집중하는 것을 습관화합니다. 나에게 다른 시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지금 이 시간이 소중하, 수, 이 시간이 소중합니다. 과거로 가서 행동할 수 없고 미래에 가서도 먼저 행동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지금 유일하게 나에게 행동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과거에 잘못 선택한 일을 판단하다가 후회로 한탄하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과거 때문에 오지도 않은 미래를 불안과 걱정으로 맞이하는 만큼만큼 어리석은 것은 없습니다. 오늘 해야 할 일이 있는데 하지 않는다면 그 일에 관한 시-, 한, 실패한 것입니다. 매 순간 아주 작은 사, 사소하게 보이는 것들이 뜻밖의 결과를 가져다주는 것이 인생입니다. 나는 사소한 작은 것들부터 모든 기회의 문이 열렸습니다. 오늘 할 일에 충실하고 내일 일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나는 원하는 것들을 이룬 모습, 이룬 상태로 상상하고 지금에 충실하게 행동합니다. 내가 원하는 미래의 모습을 지금 선명하게 그립니다. 명확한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믿음과 확신으로 꿈을 이룬 모습을 생생하게 상상하면서 행동합니다. 성공한 사람은 자신이 정해놓은 판단 기준이 확고합니다. 특히 하고 싶지 않은 일에 선거가 분명합니다. 불필요하다고 판단하는 일에 절대 손을 내밀지 않습니다. 인생을 걸고 하는 일, 한 일에 집중하기 위해 미래를 위해 나는 과거로, 나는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물으면 아니오라고 대답합니다. 과거로 돌아간다면 아마도 끔찍한 일일 것입니다. 나는 지금 현재에 만족하면, 만족합니다. 자신 같은 고통고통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선택을 많기 때문입니다.